지식시대의 종말, 새로운 부의 지배자, AI 시대의 도래와 기존 질서의 균열. 돌이켜보면 인류의 역사는 늘 새로운 도구와 함께 발전해왔다. 석기, 청동기, 철기를 거쳐 21세기, 우리는 인공지능이라는 혁명적인 도구를 맞이했다. 2016년 알파고의 승리는 단순한 바둑 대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지식의 습득, 저장, 그리고 적용 능력에 있어 인간이 더 이상 AI의 경쟁 상대가 될 수 없음을 명확히 보여준 사건이다. 현재 우리가 느끼는 AI와의 격차는 이미 상당하지만 가까운 미래에는 유치원생과 대학 교수만큼이나 큰 차이로 벌어질 것이다. 이러한 AI 위발전은 더 이상 인간 간의 지식 격차로 인한 계층 및 기회 불균등은 물론 지식 수준에 따른 소득 격차의 의미마저 희미하게 만들 것이다. 과거 초기 철기 시대의 귀족과 평민의 철제 농기구 성능의 차이가 수확량의 격차를 만들었던 것처럼 최근까지는 지식의 소유 여부가 사회적 격차의 중요한 원인이었다. 하지만 이제 누구나 AI라는 우수한 철제 농기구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심지어 농사를 짓던 땅 위 한계마저 가상공간이라는 새로운 가능성 앞에서 희미해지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가 평등한 세상에 도달할 수 있을까? 안타깝게도 내 생각은 다르다. 지식의 힘이 약화된 시대에도 새로운 부의 지배자가 등장하여 사회 질서를 재편할 것이기 때문이다. 중상주의 시대의 상인, 산업혁명 시대의 부르주아처럼 새로운 지배자들은 새로운 형태의 힘을 독점하고 부를 축적할 것이다. 과거 부르주아 계층은 경제적 자본뿐만 아니라 문화자본, 사회자본까지 대물림했다. 정치인 2세, 연예인 2세, 스포츠스타 2세들이 누리는 부와 명성은 부모 세대의 인맥과 상징자본의 결과다. 이처럼 견고해 보이는 그들의 세상에 AI는 예상치 못한 균열을 만들어낼 것이다. 마치 평범한 사람이 기관총으로 핵주먹 마이크 타이슨을 상대할 수 있는 것처럼 AI는 기존의 지식 기반 격차를 무력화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 1부 끝. 해운대 작도도령드림.